황반변성으로 걱정이 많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걱정. 아니, 아프면 걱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걱정이 도움이 될까요? 걱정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의 사용법, 우리 눈의 사용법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몸과 눈. 우리는 사는데, 우리는 살아갑니다. 사는데 어디서 삽니까? 시간과 공간을 삽니다. 이 공간이라는 것을 시간을 해서 삽니다. 뭘로 삽니까? 몸으로 삽니다. 몸은 뭘로 움직입니까? 에너지로 움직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몸으로 사는 존재입니까? 에너지로 사는 존재입니까? 몸과 에너지로 삽니다. 근데 관점을 몸을 관리해야 되겠다 생각하게 되면 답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몸을 관리해야지, 건강해야지, 몸이 건강해야지. 그래서 항상 어릴 때부터 몸을 건강해야지 라는 생각만 해야 됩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고. 왜 하는지 몸을 건강하게 해서. 몸은 무엇으로 움직인다는 얘기를 안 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몸이 움직이나요? 피가 많으면 물을 많이 먹으면 몸이 건강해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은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그래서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몸이 아니라 에너지로 산다는 생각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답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몸으로 살아. 아니, 눈이 아파 죽겠는데 무슨 몸을 움직여. 나 안 보이거든. 어디 가서 무슨 운동을 해. 몸으로 사니까 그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에너지로 산다. 아니, 우주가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고 우리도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입니다. 입자라는 것은 몸을 얘기하는 거고 에너지라는 것은 몸을 움직이는, 입자를 움직이는 힘, 에너지. 그래서 E equal 엠씨 제곱이 있습니다. 에너지는 몸을 움직이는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 그래서 그렇게 운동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런데 나 안 보여서 운동 못 하거든. 그러면 눈에 있는 근육을 움직이는 겁니다. 눈을 움직이는 근육. 눈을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눈만 쓸 줄만 알지. 계속 보고 눈 쓸 줄만 알지. 눈의 상하 좌우 사십오 도 방향. 팔 운동도 잘 안 하죠. 팔 운동 하듯이 눈에 있는 여섯 개의 근육 상하 좌우 사십오 도 방향, 좌회전 우회전, 멀리 보기 가까이 보기, 상하 좌우 사십오 도 방향, 멀리 보기 가까이 보기. 팔 운동 하듯이 눈에 있는 근육을 움직여줘야지 근육을 주관하는 신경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고, 신경으로 혈액순환이 잘 돼야지 시력이 좋아지게 되고 눈 내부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게 됩니다. 충분히 잠을 자는 거, 이십 대 이십 법칙으로 눈을 쉬게 하는 거, 눈을 움직여주는 거, 눈 운동, 눈 스트레칭, 눈 요가를 자주 하는 것이 신경 쪽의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어, 황반부의 시신경 위축, 위축이라는 건 시신경 쪽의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시신경이 바짝 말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려면 근육을 움직이시켜서, 움직여서 시신경 쪽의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황반변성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은 황반변성 프레스트 일 편서부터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으로 당신의 빛을 전해주세요.